여러분 안녕하세요. 조이사의 필라테스 여기 가세요. 오늘 찾아온 곳은 오목교입니다. 오목교역 팔 번 출구에서 아주 가까운 센터입니다. 바로 오늘 찾아갈 곳은 바른정 슬링앤 필라테스 컨디셔닝 센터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센터 방문해 보도록 하죠. 자, 가시죠. 네, 저는 지금 바른정 컨디셔닝 센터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한층 올라가면은 바로 센터 입구입니다. 자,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따라오시죠. 음. 아, 지금 이제 문 앞에 저희 국제 재활 필라테스 어, 인증 현판이 보입니다. 바른정 컨디셔닝 센터 원장 지민정 어, 보이시죠? 자, 지금 이제 밖에서는 이제 아내가 안 보이는데, 그럼 한번 제가 아, 너무 오랜만에 또 뵙는 어, 상황이어가지고 또 살짝 또 긴장이 되네요. 자, 한번 제가 똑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똑. 민정쌤 계십니까? 똑똑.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고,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선생님, 여기
아, 아이고.
<laughs> 작지만 음료 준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아, 여기가 센터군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지금 뭐 괜찮죠? 들어가도.
네네네, 들어오세요.
아, 저 실례 좀 하겠습니다. 아, 네. 아, 어, 좋은데요? 어? <laughs> 아, 아, 아무튼 이제, 어, 센터에 도착했고, 이제 민정쌤을 만났습니다. 아, 그러면 잠시, 어, 짐을 좀 풀고, 그 다음에 또 센터 구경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선생님.
네.
네.
<laughs>
선생님 소개 좀 간단하게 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목교역에서 어, 바른정 슬링 앤 필라테스 컨디셔닝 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원장 지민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어, 그러면 네, 지금부터 센터 좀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음, 아, 네.
네.
이쪽으로 보시면 <laughs> 네.
네, 한번 아, 실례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기는 이제 체형 측정을 할 수 있는 네, 이게 있고요.
음.
<laughs> 네.
아, 근데 이곳에서 이제 회원분들 체형 측정을 할 수 있는 공간이군요.
네, 네, 맞아요.
여기가.
그래서 여기 앞에 서셔서 체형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드리고 촬영을 통해서 이제 비교 분석을 십 회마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네.
이거는. 네.
아, 이제 운동 받기 전과 이제 후를 비교하기 위해서 체형 분석을 하는 어, 공간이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어, 여기 테이블은 뭐, 뭐 하는 공간인가요?
네, 이제 오셔서 여기 기구랑 저희 소개를 보시면서 상담을 진행을 할 수 있는 공간인데요.
네.
여기에 앉으셔서 기구 설명 들으시고 저희 소개 보시면서 약간 네, 맞아요.
아, 그래서 이제 의자 배치가 이렇게 되어 있군요.
의자 배치도 <laughs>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의자 배치가 이제, 어, 이, 예, 예, 내부 공간을 보면서 상담이 진행 가능하게끔, 아, 마련된 공간이군요.
저희를 볼 수 있게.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의자 배치 항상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어, 잘 세팅을 하셨네.
네. <laughs> 네.
어. 그러면은 이제 뭐 이곳은 이제 창고, 어, 창고인 것 같고요.
네, 맞아요. 창고고
그냥 옆에 이 공간은 딱 봐도 탈의실, 탈의실도 아주 사물함이 깔끔하게 잘 배치가 되어 있네요.
여기는 이제 탈의실입니다. <laughs> 네.
어, 거울도 있고.
네, 딱 긴 캐비넷으로 네 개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빗이랑 머리끈도 좀 머리 못 묶고 오신 분들 대상으로 좀 쓰실 수 있게.
예. 음. 아, 그렇죠.
네. <laughs> 맞아요.
여성분들, 어, 또 깜빡할 수 있어요.
맞아요.
어, 또 세심한 또 머리끈 배려까지.
네, 그래서 준비를 해놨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제일 중요한, 아, 운동 공간, 아, 한번 봐볼까요?
네, 제일 중요한. 네. <laughs> 네, 이쪽으로 오시면은
야,
저희 센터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슬링이 있습니다. <laughs>
이거 뭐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보니까 요거, 요거.
네.
<laughs> 야, 이건 제가 뭐 처음 보거든요.
네.
스티뮬라?
어, 맞아요.
스티뮬라 제품이 여기 딱 설치가 되어 있네요.
스티뮬라입니다. 네.
야, 이거 상당히 비싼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은 다 이렇게, 어, 장비까지 걸려 있는데, 이런 거 좀 물어봐도 될지 모르겠지만, 이게 토탈 한 얼마 정도 들었나요?
네. 어, 네네네.
설치하는데?
이 슬링 삼 단짜리랑 베드랑 이런 액세서리 그리고 스티뮬라 다 합하면 한 이천만 원 정도.
네. 아, 이천만 원?
네.
<laughs> 이천만 원.
<laughs> 제일 비싼 <laughs> 기구입니다.
아, 어, 제가 볼 때는 여기 센터의 아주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네, 꽃이죠.
어, 예.
<laughs>
아, 근데 궁금한, 잠깐만이라도 좀 작동법 좀, 뭐, 이렇게 좀 느껴볼 수 있을까요?
어, 네네네. 네, 요게, 네.
이게 스티뮬라가, 예, 또 모르신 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예.
일단 이게 전원 버튼이고요.
예.
이게 키면은 진동이 흘러가요.
어, 느껴집니다.
네, <laughs> 흘러가고 이게 초시계인 거고요.
진동이.
그리고 끄면은 끌 수가 있어요.
예, 예.
이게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변동 해서 이렇게, 예, 네 가지로 구성이 돼 있고, 일 단계에서는 좀 머리 슬링을 할 때, 머리 쪽에.
아, 변동. 아,
그래서 진동이, 예, 약해요.
세기가 좀 약하, 약하게.
맞아요. 약하게 돼 있고, 이 단계는 이제 사지, 팔다리.
음, 팔다리 사지.
네, 팔다리 갔을 때, 그래서 아까보단 조금 세게, 네, 세고, 삼 단계에서는 이제 몸통.
그러네요. 아까보다 진동세기가 좀 강해졌습니다.
네, 조금씩 달라요.
오, 어, 어, 그러네요.
<laughs> 조금씩 강도가 약간 다르고, 근데 헤르츠는 삼십 헤르츠로 흘러가고 있는 거예요.
어,
그리고 변동으로 하면은 자기 맘대로.
어, 왔다 갔다, 약했다가, 약했다가, 어, 네.
네, 셌다가, 네, 맞아요. 세게만 나오네요, 갑자기. <laughs> 네, 요런 헤르츠.
어, 아무튼 이제 이런 장비가 다 이렇게 갖춰져 있네요.
네.
어, 그럼 좀 이따가 이거 체험 가능한가요?
네. 네, 당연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좀 이따가 어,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받고 나서 그 느낌도 제가 또 잘 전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자, 이쪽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음.
네.
자, 그 다음에 역시 이 필라테스 기구가 딱 마련이 되어 있네요.
네.
저, 요 기구는 이제 이 리포머와 캐딜락을 같이 쓸 수 있는 캐포머죠?
네. 네, 맞습니다.
캐포머, 어, 캐포머, 어, 캐포머, 그 다음에 체어와 바렐이 잘 마련이 되어 있고, 어, 근데 눈에 띄는 거는 원래 이 위치에 트래페즈가 달려 있잖아요.
캐포머입니다. 네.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여기 지금 트래페즈가 아니라, 어, 이 슬링이, 어, 달려 있네요.
네. 네, 트래페즈를 이렇게 쓸까 하다가 그것도 그건데 이게 이렇게 내려가지고 스트랩을 걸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러면 상당히 비슷하게 효과를 낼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트래페즈 효과도 내고 슬링을 쓰고 싶은 분들한테는 슬링을 쓰기도 하고요.
네. 어,
여기서 이거는 저기 있는 슬링과는 다르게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또 이걸 이용해서 또 캐딜락 동작과 기구를 같이 쓸 수 있군요.
<laughs> 네. 맞아요. 네, 네, 이거는 슬링이랑 병합을 해서 쓸 수 있는 목표를 위해서 냈습니다.
어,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런 걸 또 캐딜락 기구 연결해서 쓴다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자, 어, 근데 여기가 이제 칸막이가 막혀 있네요.
아, <laughs> 네. 양면 거울이에요. 그래서 네, 양면으로 여기서도 거울이 있고 여기서도 거울이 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제 얼, 저만 보이니까 상대편은 안 보이는.
아, 거울 칸막이군요. 양만. 음. 예, 예, 예. 아, 아, 그러면 지금 이제 또 궁금한 게 여기가 동시간에 이제 두 명이 돌아갈 수 있는 센터인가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러한 칸막이를 이렇게 또 설치를 하셨군요.
<laughs> 네. 필수입니다.
아, <laughs> 어, 근데 칸막이가 이제 벽으로 있기보단 거울로 또 양면으로 되어 있으니까, 어, 거울 효과도 볼 수 있군요.
감독이. <laughs> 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지금 필라테스 기구가 여기 공간에 한 세트, 여기 공간에 한 세트.
맞아요. <laughs> 여기. 맞습니다.
그래서 동시간에 이제 두 명이 돌아갈 수 있게끔.
<laughs> 네, 네.
아니면 여기 뭐 듀엣도 받나요?
듀엣도 가능한데 듀엣을 하시게 되면 이제 이 거울을 여기나 여기다가 치워버리고 이렇게 듀엣으로 가능하기도 합니다.
네. 아, 그럼 이제 요거를 이렇게 살, 이게 바퀴가 달려가지고, 움직여.
네. 네, 움직여요, 이렇게.
<laughs> 어, 어, 아, 좋은데요?
<laughs> 쉽게 움직일 수 있어서. 네.
아이디어가 아주 공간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듀엣까지 가능할 수 있게끔.
네, 작은 센터. 네, 맞아요. 듀엣까지 가능합니다.
어, 근데 궁금한 점이, 이 듀엣은, 어, 주로 어떤 분들이 등록을 해요?
네. 네.
예를 들면은 뭐 가족?
네, 가족 단위로 오시는 경우도 있고, 커플, 연인.
네.
네.
아, 연인끼리,
<laughs> 네, 연인끼리, 그리고 친구.
친구끼리도 오고.
네, 그리고 따님이 어머니를 데리고 오신 경우도 많고요. 네.
아, 부모님 이제 운동시키고자.
네, 같이 하자 해서 잘 못 찾아오시니까 따님이 모시고 오셔서 같이 해서 듀엣으로 그렇게 운동하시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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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 며느리랑 시어머니도 오나요?
그 경우는 <laughs> 잘 못 본 것 같긴 한데 거의 따님이랑 네, 며느님이랑 시어머니는 네.
<laughs> 아, 어, 따님이랑 이제, 어, 그게 편하긴 하죠.
<laughs>
<laughs> 아, 아무튼 이제 듀엣까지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오, 보면은 뭔가요, 이거?
네. 아, 네.
여기 뭐 애벌레도 아니고.
아, 플, 플라잉 요가 해먹인데 요거는 이제 다리 붓기가 좀 심하시고 하체 근력이 약하신 분들 대상으로 좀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아,
그래서 다리에다 해먹을 감아가지고 네, 올라가면은 이제 쪼아주잖아요.
아, 감아서 올라가서. 네. 네.
<laughs> 쪼았다가 이제 내려오면은 혈액순환이 확 되면서 아주 좋습니다.
<laughs> 혈액순환이. 어, 어, 이게 또 현대인분들은, 어, 장시간 또 앉아 있다 보니까 하지 부종이 많죠.
<laughs> 네, 네, 다리 부종 맞습니다. 네.
오, 근데 여기 좀 특이한 게 뭐 이러한 때 해먹이 있다라는 거.
네. 네, 그렇죠. 해먹 딱 두 개 있어서
어, 이것도 듀엣이 가능한 건가요?
하면은 할 수 있는데 아직 플라잉은 듀엣은 없고요.
아, 플라잉 선생과 회원이 이렇게?
네, 제가 뒤에서 해드리고 앞에서 하시는 거 보면서 위험하다 싶으면 내려가서 좀 도와드리고 <laughs> 네, 앞뒤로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용도로 앞뒤로.
네, <laughs> 그렇습니다.
어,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또 해먹까지, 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그 다음 거울이 아예 이 한쪽 벽에, 면에 다 부착이 되어 있네요.
네. 네, 맞아요. 원래 여기가 창문이었는데 그냥 막고 싹 거울로.
아, 창문?
네, 창문이었는데.
아, 그럼 여기가 이쪽도 창문이고 저쪽도 창문이고 삼면이 창문인,
<laughs> 맞아요, 저는. 맞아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다 창문이었어요.
어, 어차피 창문이 양쪽에 있으니까 한쪽은 이제 거울로서.
네, 맞아요. 여기는 막고 그냥.
음, 아, 잘 막으셨네.
<laughs>
<laughs> 어, 어차피 또 운동할 때 거울은 또 필수잖아요.
네.
음, 알겠습니다. 또 이쪽에는, 어, 수도구가 있고, 근데 이건, 이건 뭔가요?
네. 소도구장요.
요거?
어, 이거 캐, 리포머 여기 바뀔 때 상판에서.
아, 상판. 아, <laughs> 아, 아, 저 상판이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수도가 배치가 되어 있군요.
네. 네.
아, 자, 운동 공간을 좀 잘 살펴봤고, 어, 자, 그러면, 어, 지금부터 좀 원장님과 좀 인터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예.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인터뷰하러 가시죠.
네.
네.
감사합니다.